핑크민트 샤베트 베비샥 TV. 그레이스 이모가 고등학교 선생님이어서 시험 기간이어서 일찍 끝났어요. 그래서 다 같이 용인 처인구에 있는 너무 예쁜 카페 겸 빵집.
아, 로프 슬라이스 피스에 같이 갔답니다.
여기 엄청 크고 예쁘고 빵 종류도 진짜 많고 커피도 맛있어요.
너 커피 마셨어?
아니야! 아, 초코 티라미수 다시 보니까 또 먹고 싶다.
초코 티라미수 진짜 맛있었죠. 속에 초콜릿이 아주 꽉꽉 들어차서 쫄깃쫄깃한 초코 맛이 듬뿍 났어요. 그쵸?
네. <laughs>
케이티는 초코 티라미수 처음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요?
엄청 달콤하고 맛있었어요.
근데 너무 달아서 많이는 못 먹겠더라고요.
맞아요. 왼쪽에 있는 게 크루아상인데 진짜 바삭바삭해서 깜짝 놀랐어요.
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올리브빵인데요. 저게 그냥 식빵같이 생겼는데 정말 쫄깃거리고 입에서 씹을수록 달콤한 맛이 우러나서 신기할 정도였죠.
샤가 시킨 거.
저게 정말 천국의 맛이었답니다. 두 돌도 안 된 엘리샤 케이티 동생 데니얼도 저거를 마구마구 흡입했다죠.
그레이스 이모가 사자고 한 밀푀유인데요. 처음에는 저게 뭐야 싶었는데
부드러움과 바삭함이 같이 있으니까 진짜 맛있었죠.
네! 다시 초코 티라미수네요.
저거 데니얼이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아기가. 저 초콜릿을
그거 엄마가 못 먹게 했는데.
몰래 먹었죠.
문 열고 데니얼이 들어와서 누나! 그랬어요.
이 각도 저 각도에서 찍어봤는데
먹던 걸 찍으니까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.
아, 정말 바삭했던 크루아상 그렇게 보이지 않았는데 진짜 바삭했죠.
맞아요.
숙제도 하고.
엠모. 데니얼이 자꾸 들어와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저거 밖에 나가면 식빵 아저씨랑 사진 찍을 수 있는 벤치도 있고 했는데
소개 못해서 아쉬워요. 그레이스 이모 또 빵 사줄 거지?
또 가자고?
응!